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, 내가 유튜브 채널 한 지가 개설한 지가 뭐 꽤 되는데, 그래 본격적인 한 지가 얼마 안 되거든요. 그런데 요새 지금 뭐 악의적인 댓글이 오늘 아침에 하고 지금 두 건이 지금 됐는데, 스마란 닉네임을 쓰고 있는 그 양반이 지금 20년 전 일, 내 갖다 놔도 그때 이혼해가지고 그때 내 금전적으로 3천만 원 날렸거든요. 내 돈 3천만 원. 못 받았어요. 돈도 못 받고, 그 이야기도 하기 싫은데 무슨 그 옛날 당사자도 아닌 제3자가 무슨 와 욕설을 했다니 무슨 허위사실 유포하고 말이야, 그 글을 남기고 말이야. 그런 거는 집에서 자기 혼자 생각하고 무슨 뭐 쓸 땐 사실도 아닌 사실을 그게 다 댓글에다가 그 사실인 것처럼 적시하고. 저는 20년 전하고 지금하고 틀려요. 30대는 내가 많이 당했어요. 사기도 당하고 금전 손실도 많이 보고 피해도 많이 봤어요. 40대도 내가 부동산 같은 거 이런 거 하면서 내가 또 사기도 당하고 경제적 손실 입었어요. 내가 그 영상도 내가 유튜브 채널을 남겼는데, 저는 지금까지 살면 전과 하나도 없습니다. 완전 악의적인 댓글이에요. 그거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계속 그런 식으로 올리면은 그걸 해가지고 대응을 합니다. 그리고 내가 20년 전보다 지금 내가 경제적으로 그걸 대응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내가 민사고 형사고 그걸 내가 소송을 좀 많이, 작년에도 내가 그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좀 경험도 겪고, 몇 년 전에 또 내가 물품을 수집하다 보니 또 사기를 당했어요. 범인 3개월 만에 잡혔어요. 젊은 친구. 합의가 들어왔더라고. 형사 쪽으로 해가지고. 그래 내가 합의 안 해줬어요. 징역 2년 받았습니다. 내가 분명 요 지금 이 영상 찍기 전에 1분 30초짜리 영상 했죠. 스톱하라고. 내가 분명히 내가 경고를 했어요. 근데 경고를 무시하고 계속 댓글을 달잖아요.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하고 싶으면 뭐 그렇게 계속 악의적인 뭐 성기 같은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는 그런 건 내가 웬만한 댓글은 지우지도 않습니다. 그러면 사생활 같은 거 그런 거 같은 거 사실을 아닌 것을 그렇게 왜곡해가지고 그렇게 올리는 것은요, 대응합니다. 강력하게 대응합니다. 바로 대응합니다. 그리고 합의가 없습니다. 절대로. 절대로 합의를 할 필요도 조차도 없습니다. 계속 하세요. 계속. 스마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더라고. 일단 유튜브 그쪽으로 내가 폭력 콘텐츠 해가지고 내가 신고를 했어요. 지금 두 건 내가 접수를 해놓은 상태예요. 신고하면 바로 그 글이 올라가면서 삭제가 되거든요. 그 베트남 처갓집 처갓집 여행 갔는데 거기다가 엉뚱맞게 그 글을 남겼더라고. 20년 전에 내가 카페 활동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게 내 그 마라톤 교실 잘 올리면 뭐 그 실명 안 밝히겠는데 운영자 아이디 가지고 마음대로 막 삭제하고 그러더라고. 그 양반도 내하고 나이 또래 비슷해요. 아직까지 장가를 못 갔더라고. 원래 마음을 좋게 써야지 몸을 안 좋게 쓰면은 그 부메랑 돼가지고 자기한테 돌아갑니다. 인생이 그렇습니다. 좋은 일 해도 시간이 짧은데 왜 그 자꾸 사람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렇습니까? 우리 베트남 그 처갓집이 좀 잘 사는 게 옆집에서 다 시기하고 질투하고 소송 들어옵니다. 시비 건건. 인간사가 다 그렇습니까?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그렇게. 야, 내 놀랬습니다. 내 그거 보고. 지금도 내 마라톤 정보원이라든지 내가 무슨 뭐 여기 가지고 뭐 피해를 줍니까? 아, 너무 참 힘 빠진 그런 댓글은 집에서 하시고 집에 일기장이나 적으세요. 사실. 그리고 당사자가 아니잖아요. 아, 너무 신경질 나고, 뭐 옛날에 저 같은 경우는 친구한테도 내 사기 많이 당했습니다. 내 돈 띵하면 돈 돌려준 친구 중학교 때부터 그랬어요. 내 고등학교 때 신문 2년 돌렸습니다. 그 신문 그 두 개 조선일보 경향신문 돌리면 10만원 벌어요. 하루 2시간 새벽 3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신문 돌려가 학교 등교를 합니다. 자전거 타고. 그 돈을 돈 빌려가지고 띠먹는 친구도 있어요. 아직까지 안 갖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내 씨. 그것도 육상했는 장거리. 에휴. 친한 지인일수록 뒤통수 많이 칩니다. 회사에서도 보면은 가까운 사람 보면 혈담하고 뒷담화 까고. 난 깜짝 놀랐어요. 그 회사 동료도 운동하고 그렇더라고. 뒷담화 까더라고. <laughs> 내가 기가 막혀가지고 내가 사람 헐담하고 뒷담화를 까지 마세요. 그거는 입은 음식 먹는 데 있지 사람 헐담하고 뒷담화 까는데 입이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. 아, 진짜 그 미간 가는데 이 미간은 자연적으로 나오는 거예요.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거 말하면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. 미간은 안 펴져요. 이거 주름이에요, 주름. 그런 댓글도 생각을 좀 하시고 그 댓글 적으세요. 미간. 저 안 펴져요, 이거 미간. 주름이 생긴 거. 그리고 이런데 뭐 난 거 있잖아요. 마라톤 많이 뛰고 햇빛 많이 받아 이런 난 거예요. 이걸 불쌍히 여겨야지. 이거를 뭐 비꼬고, 아, 내 참 가슴 아픈 댓글 있더라고. 진짜로 와 너무하더라고 내. 아유, 이런 거 전부 다 내 카자는 햇빛 많이 보고 직사광선 많이 쐬면 햇빛 노출되면 점 많이 납니다. 발생되고. 달리기가 무조건 좋은 건지 압니까? 내장은 튼튼해질지 몰라도 옆에 있는 이런 피부라든지 이런 거는 최악입니다. 그 여자들한테 진짜 최악이에요. 그 피부는 뭐 그래가지고 해를 보지 않고 아침 일찍 하든지 저녁에 해 지고 난 다음에 하는 게 그게 피부 건강에는 좋습니다.
아, 이게 부메랑처럼 돌아와요. 선행은 선행을 하고, 아, 참. 돈 빌릴 때만 친구 친구하고, 돈 뭐 이렇게. 아, 그래도 저는 그렇게 손실을 많이 보고 그래도 일어섰어요. 일어서는데 또 10년이나 또 시간이 걸렸고, 그래가지고 나이 50 넘어가지고 50 하나에 또 국내 여성은 안 되잖아요. 이런 식으로 지금 악의적인, 지금 세월이 20년 됐는데 이걸 또 악의적인 댓글을 여가지고 사람 괴롭히는데, 아, 죽겠어요, 죽겠어. 그래, 국제결혼해서 나는 국제결혼을 한 거에 대해서 어제 같은 경우 우리 어머니 생신이에요, 80. 아, 80 생신인데 전 배우자들 그렇게 안 해줘 봤어요. 나는 깜짝 놀랐어요. 아, 그런 우리 베트남 아내는 용돈 내가 처음에 30만 원밖에 안 줬어요. 그래 40만 원. 지금 이번 달에 이제 50만 원 올려줘가지고 준 거예요. 그 돈으로 합니다. 내한테 돈 안 갑니다. 한국 여성은 돈 돈 돈 거려요. 생활비에도 5만 원만 적게 줘도 이혼 소리가 바로 나옵니다. 그래가지고 아, 나는 그래도 뭐 직장 운이라든지 사람이 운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도 나는 운은 좀 있는 것 같더라고. 그래도 배우자 또 괜찮아 보여. 배우자 만나가지고 좀 결혼 생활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도전 정신이 강해요. 그 경험도 하는 걸 뭐 망설이고 두렵지 않습니다. 이런 경우 이번 케이스 내가 경험을 해가지고 한번 해볼 겁니다. 어떤 결과가 나는지. 아마 거기 이제 여기 보면은 경남에 내 여기서 고소를 하면 여기까지 와야 돼요. 그 사람이 어디 사는지는 모르겠어요. 내가 이거 동부경찰서 이거 절차를 받는 절차를 다 하기 때문에 여기에 그 창원을 와가지고 나하고 합의를 보든지 아니면 벌금 맞고 민사로 가가지고 아마 그쪽으로 해가지고 일로 와야 될 거예요. 아마 경제적 손실도 입을 거예요. 그리고 댓글을 계속 달잖아요. 댓글 계속 달아요. 인자는 안 지우고 다 캡처해가 보관할 거예요. 그걸 해가지고 요새 정보통신 그거 법이 얼마나 그 무서워졌는지 알아요. 어? 나도 그 뭐 예를 들어 가지고 합의 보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합의를 봐줘야 돼요. 그쪽에 와가지고 피해자하고 내가 잘했든 못했든 본인이 그 생각이 바르든 안 바르든 그거는 지금 나쁜 행위잖아. 나쁜 행위. 나쁜 행위, 악의적 그건 나쁜 행위예요. 그거. 내가 그 피해자예요. 지금. 내가 갑이에요. 지금 내가 지금 주도권 쥐고 있어요. 쓸데없는 그런 내가 영상 거기다가 막 악의적 댓글을 막 깔리고 다니잖아요. 생각이 있는 거예요. 그 보니까 지금 그 20년 전이고 뭐 나이가 있는 분 같은데 아마도 나를 잘 아는 가까운 지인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아무튼 이 영상도 또 본다면 스톱하세요. 마지막 경고예요. 마지막 경고예요.